안녕하세요, 그레인입니다. 오늘은 데이지크에서 새로 출시된 쉐딩 리뷰를 해볼 건데요. 기존에 뭐 다양한 브랜드에서 쉐딩이 나왔었는데 그것들과 좀 비교해보면서 제가 사용해보고 제품력이 어떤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데이지크에서 이렇게 두 가지 쉐딩이 나왔습니다. 이게 일 호 웜 블렌딩이고 이게 이 호 쿨 블렌딩이에요. 이름 자체가 데이지크 브이컷 블렌딩 쉐딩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V 모양으로 컷이 되어 있는데 이 자체가 살짝 올록볼록하게 되어 있어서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쉐딩이랑은 조금 다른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쪽이 일 호 웜 블렌딩이고 이쪽이 이 호 쿨 블렌딩이에요. 확실히 좀 차이가 나죠. 전체적으로 이 호가 노란기가 쫙 빠진 그런 쉐딩으로 출시가 됐습니다. 진짜 예쁘네요. 손을 못 대게 만드는 거죠. 왜? <laughs> 데이지크? 왜 그러신 거예요? 제가 블로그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. 블로그 리뷰로 이 호를 받았고요. 일 호는 제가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. 데이지크 공식몰에서 구매를 했을 때 이 제품을 구매하면 이렇게 노즈 쉐딩 브러쉬를 하나 추가로 줬어요. 데이지크의 제품은 조금 더 퍼지는 느낌이 드는데요. 요거에서도 또 차이가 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가지고 있는 쉐딩이랑 본통 비교를 해보면요. 투쿨포스쿨의 모던과 데이지크 쿨 블렌딩을 좀 비교해보자면 중간 컬러가 데이지크가 훨씬 더 쿨한 느낌이 들죠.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모던 컬러가 조금 더 노란기가 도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페리페라의 삼 호 헤이즐 그레이랑 비교해봤을 때에도 진짜 데이지크 제품이 정말 애쉬하게 나왔다는 게 느껴지시죠? 그렇다면 웜 블렌딩도 조금 비교를 해볼까요? 롬앤의 오트 그레인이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. 저는 요거를 진짜 잘 썼는데 이렇게 비교했을 때 오트 그레인이 조금 더 grayish한 느낌이 들죠. 쿨 블렌딩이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데이지크 쿨 블렌딩이 조금 더 애쉬한 느낌이 듭니다. 노란기가 진짜 많이 빠진 그런 쉐딩 같아요. 투쿨포스쿨 클래식이랑 웜 블렌딩을 비교해보겠습니다. 클래식이 노란기, 살짝의 붉은기도 보이는 것 같고요. 데이지크의 웜 블렌딩의 가장 진한 컬러가 이 클래식의 중간 컬러보다 살짝 연한 느낌이 들죠. 지금 제가 베이스만 하고 따로 쉐딩은 안 했거든요. 눈 쪽도 좀 쉐딩을 발라보려고 메이크업을 안 했거든요. 먼저 웜 블렌딩 발라보겠습니다. 가장 연한 컬러로 코 쉐딩을 제가 이십일에서 이십이 호 정도를 사용하잖아요. 제 피부에서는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아예 똑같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하나로는 좀 쉐딩이 어려울 것 같고요. 여기 두 번째 컬러. 저는 살짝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줘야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요. 그쵸? 조금 밝기를 줄였을 때 이 정도로 티가 납니다. 이 코 쉐딩 브러쉬는 되게 부드럽고요. 근데 막 국소 부위를 막 세밀하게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딱 알맞은 제품은 아닌데 그래도 그냥 이렇게 코 쉐딩 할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코끝이라든지 어? 진한 컬러를 쓰니까 조금 더 노랗게 올라오거든요. 확실히. 햇빛이 이쪽에서 들어와서 이쪽이 한쪽, 이쪽이 안 한쪽. 확실히 이쪽이 음영이 들어가죠. 그래서 저는 만약에 눈 쪽에 음영을 좀 주고 싶다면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사용해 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루날림이 없다고 홈페이지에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런데 브러쉬로 계속 문대면은 딱 가루날림이 있긴 합니다. 확실히 가루날림은 그래도 좀 적은 편이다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도 이쪽이 지금 딱 코가 생겼잖아요. 진한 컬러가 발색이 진짜 좋아요. 코를 진짜 빡 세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진한 컬러까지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, 그냥 나는 좀 데일리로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첫 번째, 두 번째 컬러로만 하셔도 기본적인 발색은 좀 잘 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를 좀 끊어볼 건데 제가 사용하는 이 피카소 꼴레지오니 십구 번 여기, 그리고 이거 살짝 묻혀서 가운데를 살짝 끊어볼게요. 진짜 발색 좋죠? 중간에 싹 끊어졌죠? 이걸로 살짝 블렌딩. 코 진짜 높아졌죠? 처음보다. 턱 쉐딩은 요거를 두 개 위주로 좀 하고 세 번째 것도 살짝 같이 묻혀줄게요. 제일 튀어나온 부분 거기부터 위로 살짝 올라올게요. 어, 이거 발색이 좋다. 안으로 살짝 들어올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랑 이쪽이랑 차이 나죠? 이쪽 그리고 이쪽. 발색이 특히 세 번째 컬러가 진짜 좋아서 내가 농도를 조절해서 쓰기에 괜찮은 그런 쉐딩인 것 같습니다. 웜 블렌딩 보여드렸고요. 이번에는 쿨 블렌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쉐딩 전, 브러쉬는 털어왔고요. 쿨 블렌딩 이 컬러를 우선은 확실히 제가 바르면서도 느끼는 게 정말 애쉬빛이에요. 거의 이제 제 얼굴에서는 티가 많이 안 나는 그런 컬러. 중간 컬러를 조금 더 발라볼게요.
오, 중간 컬러 바르니까 발색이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좀 더 어둡게 해볼까요? 하나만 더 어둡게 해보면 잘 보이실 것 같아요. 중간 컬러 사용하고 안 하고 확실히 쉐딩은 되죠? 가장 진한 컬러 발색이 좀 궁금하네요. 이쪽에 한번. 오, 오, 되게 진하게 발색 잘 되네요. 네? 헉, 확실히 다르죠? 이쪽 안 한쪽, 이쪽 한쪽. 음, 중간 컬러랑 마지막 컬러를 섞어서 조금 더 진하게 음영을 넣어볼게요. 이 컬러를 살짝 묻혀서 잘라볼게요. 코를 자른다니까 <laughs> 좀 이상하긴 한데 살짝 블렌딩. 확실히 진한 컬러까지 썼을 때 쉐딩이 딱 되는 느낌이 들어서 전 좋은 것 같아요. 이 브러쉬도 닦아왔습니다. 중간 컬러랑 진한 컬러를 믹스해서 사용 전이죠. 올라오면서 턱 쉐딩 할 때는 밝은 컬러는 안 될 것 같고 중간 컬러랑 진한 컬러를 좀 많이 섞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안 했고 이쪽은 했어요. 턱 쉐딩 했을 때 이 이 호 쿨 블렌딩이 되게 자연스럽네요. 코 쉐딩 했을 때에도 티가 많이 나게 확 쉐딩할 수 있는 거는 일 호고 이 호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똑같이 진한 컬러인데도 조금 더 이 호가 더 맑게 표현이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아이 메이크업은 안 하고요. 그냥 쉐딩으로 눈에 음영 주고 코와 턱 쉐딩 정도만 했는데 확실히 전체적으로 부어 보이는 그런 느낌에서 정돈이 싹 된 느낌으로 변하긴 합니다. 다른 제품들보다 블렌딩도 굉장히 잘 되는 되게 입자가 작은 그런 쉐딩인 것 같습니다. 이 세 개의 컬러가 명도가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수준까지 좀 발색을 할 때 편안한 그런 쉐딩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데이지크의 신상 쉐딩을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